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글러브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거는 네, 이게 제가 쓰는 것 중에는 좀 안 좋아요. 이게 가죽이랑 그냥 일반 통가죽 100%라서 좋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6만원대고요. 네, 여기 보시면 나이키 겁니다. 나이키 글러브가 나이키 글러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냥 좀 뒤로 가서 찍어야 되나? 자, 이제 됐네요. 이게 나이키 거라서 나이키 거라서 그런지 좀 나쁘진 않습니다. 이것도 길이 이게 좀 약간은 망했어요. 약간은. 근데 이 정도면은 뭐 괜찮죠? 이게 이렇게 했을 때 통가죽은 원래 이게 거의 다 이렇게 안 다칠 거예요, 공이. 통가죽은 글러브가 이게 제품이 안 좋아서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게 이상한 거예요. 길을 매우 잘 들이면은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 해도 이게 억지로 안 하면은 이게 불가능합니다. 좀 자연스럽게 되는 게 없다 보시면 되겠죠. 이거는 내야 글러브고요. 외야 글러브. 외야 글러브인데 이거를 제가 산 거는 한 8월, 9월, 아닌데? 8월 31일 날 샀습니다. 길이 이 정도면 되겠죠? 소리도 좋고 그래서 이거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건 좀 이따 말할게요. 그리고 길들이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들이는 법을 이렇게 해서 깔고 앉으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깔고 앉지 마시고 이렇게 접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깔고 앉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잠깐 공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라이온즈 공이고 이게 기념구예요. 기념구. 제가 앞에는 잘 몰라가지고 이거를 옛날에 선수들이 썼던 거라 했는데 이게 기념구입니다. 기념구라 가지고 기념구인데 이거는 무슨 누구 기념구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사인도 없고 그래가지고 뭐 이승엽 선수가 맨 처음에 홈런 날렸을 때 공은 아닐 테고 아무튼 뭐 좋은 기념볼인 것 같습니다. 이게 글러브를 잡을 때 글러브를 딱 끼면은 여기 이 부분이 네, 이렇게 줄이 있잖아요. 그 줄에 여기 이렇게 잡혀야 돼요. 공이 원래는 이렇게 잡혀야 됩니다. 공이 이렇게 잡혀야 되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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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잡혀야 공이 좀 잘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좀 앉아봤는데요. 길이 뭐 달라진 건 없지 않을까요? 오! 좀 더 쫀득쫀득해졌어요, 길이. 보세요. 이게 여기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엄지손가락, 그 다음에 첫째 손가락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첫째 손가락인데 여기로 이렇게 딱 잡으시려면은 네, 이렇게 딱 접어서 이렇게 딱 접어서 이 상태에서 네, 앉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앉으셔도 좋습니다. 예. 네. 이렇게 말아서 앉으셔도 돼요. 말아서 앉으시면 좋습니다. 말아서 앉으시면 좋고요. 자, 이제 네, 제가 아까 하려 했던 말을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하려 했던 말이 뭐냐면은 제가 이벤트를 할 겁니다. 네, 아니 이벤트래. 저희 친구들과 함께 구독자 15명이 되면 저희 친구를 섭외를 제가 부탁을 할 거예요. 네, 뭐 안 된다 할 수도 있고 된다 하는 친구들은 제가 섭외를 해서 야구하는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 네, 제 친구 한 명이 좀 찍어줄 거고요. 네.
편집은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편집은 아마 없을 거예요. 네, 편집은 아마 없을 거고, 네, 저희 친구들의 야구 실력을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최초로 한번 보시고, 네, 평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젠가 아래에, 네, 구독자가 한 분 생겼어요. 그 구독자님께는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자, 그럼 여러분 모두 뿅!